네, 아직까지 남으셔서 <laughs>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제 칠보산에 살면서 칠보산 습지 습지해서 습지에 관심을 갖게 됐고요. 수원이 습지랑 무지 많은 관련이 있는지 알았어요. 이름이 수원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관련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음, 지키고 보호를 해야 되는데 결국은 습지가 거의 다 변해서 그 사라지는 상황까지 됐는데, 이제사 이제 그 수원시 <laughs> 그 유정수 팀장님 비롯하여 여기 또 여기 같이 관련 관심을 두신 분들이 관심을 듣고 이제 이제 다시 살리려고 가치를 인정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저희 단체에서 이제 이천사 년부터 산의 습지 대신 그 산자락에 있는 논에서 친환경 농사를 졌어요. 그 생물 다양성 때문에 아직까지 짓고 있는데, 아, 해마다 포기하고 싶은 상황이에요. 올해는 열다섯 마리까지 나와가지고 이제 훨씬 많은 경작 시에서 도와줘가지고 하고 있는데, 이십이일 날, 이번 주 토요일 날 벼베기 행사입니다. 꼭 와주셔서 <laughs> 같이 해줘야 되는데, 그 농사를 지니까 생물 다양성이 되게 증진되는 걸 느꼈어요. 개구리, 반딧불이, 곤충, 식물, 어, 그 다음에 새들도 많이 찾아오고, 근데 너무 힘들어요. 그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들은 알아주는데 모르는 사람들은 통 모르고, 예, 또 논 참여해주는 분들, 여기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재밌게 하긴 하는데, 아, 진짜 너무 힘, 힘들어요. 그, 할 수가 없어. 그 골프 엘보 대신 풀뽑기 엘보가 오고. <laughs> 어, 그래도 재밌게 하긴 하는데, 이제 어떻게 하면 이게 지속 가능하게 할, 할 수 있을까, 이거 고민을 좀 계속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농사 잘 되는 수원 청개구리 사는데 말고 이제 그 산자락 논이 되게 중요해서 거기를 지키는 농부들한테 외국에서는 그 환경 보존 기금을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도 줄 수 있으면 그 논이 농사 짓기 되게 힘들거든. 풀이 많았고 막 고라니도 내려오고 <laughs> 벌레도 많고 우리가 좋아하는 그런 게 많아서 그런 분들한테 오히려 가치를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쌀, 그 생명들의 가치, 그 다음에 그거에서 나오는 쌀의 가치를 인정을 해주면 쌀값이 떨어지는데 그 의미를 더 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경제적으로 보상을 해주고, 그 다음에 표창장이라도 줘서 어, 너 고맙다, 너희들이 수원의 가치를 올, 높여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해주면 농부들 기분 좋아서 힘들어도 <laughs> 계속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소규모 서식 공간은 서울 자료를 제가 조금 예, 참조를 해서 전에 경기 한마당인가? 거기 가서 보고서 좀 계속 바꾸고 있는데 같은 얘기 같아요. 산에 이제 수원이잖아. 수원에 큰 강도 없고 갯벌도 없지만 약수터가 많아. 수원지가 많은 거야. 그래서 그 아까 민성원 선생님 자료 봤잖아요. 약수터 밑에 웅덩이 만드는 거. 수원도 그게 있어요. 당수동 습지 가보면 약수터 있고 그 밑에 공원이 있고 그 어설프게 습지를 해놨는데 진짜로 수원에 살고 있는 모든 양수를 다 와서 산란을 합니다. 아이들 교육장으로 쓰고 있고 되게 너무너무 좋아요. 그런 식으로 각 약수터마다 사람을 위한 약수터, 그 다음에 야생동물을 위한 그런 웅덩이를 한 뭐 오 미터 아래, 십 미터 아래 이렇게 만들어주면 진짜 그 의미가 있는데 왜 그런 걸 안 하고 있는지 <laughs> 예, 그런 것도 해주고, 또 좀 더 쉽게 제안을 드리자면은 농부들도 농사짓기 힘들으니까 웅덩이를 다 없애거든요. 그 기계화되고 뭐 또 지하수 뚫고 뭐 그래서 힘들어서 옮기는데 오히려 농부들도 웅덩이가 있는 걸 좋은 걸 알아요. 관리만 여력만 된다면. 그러면 거기다도 의미를 계속 부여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웅덩이 일부러 만들 게 아니라 그 땅 주인들이 웅덩이를 유지 관리해주면 우리가 가서 일정 규모 아니면은 그 거기 어떤 생물들이 사는지 여기 계신 분들이 모니터링을 하는 거야, 일 년간. 그래서 아, 이 정도 조건 되면은 거기 이제 농부한테 지불을 해주는 거지. 수원에 한 백 개 정도만 지불을 해줘도 백만 원씩만 해주고 그럼 일억이잖아. 모니터링비 일억 정도 자료 만들고 토론회 하고 이억 정도면 수원의 생물 다양성이 아주 그 높아지는 <laughs> 예를 들자면, 그러니까 논의 웅덩이, 산속의 그 여, 저 옹달샘 같은 그런 작은 그런 거, 또 도심 안에도 그 개인적인 연못 같은 거, 예, 이런 것도 요즘 학교에서도 학교 생태 연못을 많이 하는데 그게 제일 안타까운 게 그 사대강하고 똑같습니다. 시멘트 이렇게 만들면은 그거는 녹조 끼고 잉어밖에, 금붕어밖에 못 살아요. 흙이 시멘트로 하더라도 그 안에 흙만 들어가 있으면 되거든요. 흙하고 물만 만나면 되는데 그런 식으로만 연계되면은 그 우리 생물 다양성 증진하는데 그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제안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페이지 팔십구 페이지 펴주세요.
저는 그냥 간단하게 끝낼 거기 때문에 저희가 처음에 할 때 도심 공원의 새들을 잡고요. 저희가 수원 와이엠씨에서 이천십사 년부터 청명산 모니터링을 했었고요. 이천십오 년부터 광교호수공원 모니터링 같이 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공원의 새라고 하면 그 명금류라고 작은 참새 같은 그런 작은 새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저희가 청명공원과 광교호수공원을 포인트로 잡은 이유는 청명공원 같은 경우는 바로 뒤에 그 넓은 오래된 숲이 있어요. 그 숲이 배경으로 있고, 그 다음에 광교호수공원도 호수공원 안에 오래된 숲을 반은 인공적이고 오래된 숲을 같이 보-, 포-, 포용하면서 호수공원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 안에서 보여지는 새들이 뒤에 조사된 표를 보면요. 어, 새들 종류가 저희가 본 종이 지금 칠십구 종이 나왔거든요. 칠십구 종이 텃새 삼십일 종, 여름철새 이십사 종, 겨울철새 십오 종, 나그네새 두 종. 근데 저희가 지금 제가 포인트로 잡은 건 맹금류였어요. 자, 쭉 보시다 보면 지금 이건 칼라가 아니라, 어, 칼라가 처음에 저는 칼라로 해서 처음에 제작을 했었기 때문에 붉은색 천연기념물, 이거는 진한색 글씨, 그 다음에 보라색 멸종위기종을 했는데 이거는 글씨체가 좀 달라요. 그 다음에 갈색은 천연기념물과 멸종위기종인데 맹금류 같은 경우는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이 천연기념물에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멸종위기종도 되고. 자, 그런 새들이 들어오는 걸 보면서 여기 명금류에 저희가, 아니, 맹금류에 포인트를 잡았어요. 그 위에 표를 보면 맹금류가, 맹금류는 삼 차 소비자죠. 상위 포식자. 맹금류가 있다는 거는 그 밑에 뱀이나 쥐나 양서류나 그런 먹이원이 있을 경우에 맹금류가 서식이나 번식을 하기 때문에 맹금류의 존재 자체는 그 지역의 그 생태계가 온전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유지되고 있다라는 가정 하에서 맹금류를 모니터링을 한다면 그 지역, 그러니까 맹금류는 주변 환경이 번식활동 기반이 되는 먹이원의 공급이 가능하다는 걸 의미하고 그 오래된 숲과 숲 주변의 경작지 등의 맹금류가 번식이 서식이 중요한 조건이 되거든요. 그래서 맹금류가 우리가 조사를 했을 때 그거는 생태계 건강성 유지 보존을 우리가 그 확인할 수 있는 표적, 표, 그러니까 지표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하면서 이 맹금류를 지금 맹금류 종류가 황조롱이, 새올리기, 붉은배 새매, 새매, 참매, 매, 말똥가리까지 종이 칠 종이 나와 있거든요. 이걸 보면서 그 새들은 계속 모니터링 하다 하면서 저희가 느꼈던 게 이 새가 왔다 갔다 그거에 대해서 물론 흰눈새, 황금새 같은 새를 보면 기분은 좋죠. 물총새 같은 거 보면 기분은 좋은데 그걸로 어떻게 지표를 삼거나 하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근데 맹금류를 보면서 아, 맹금류가 있다라는 거는 기본적인 조건이 조성돼 있다라는 가정하에 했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공원이 잔디밭과 큰 나무만 있는 그런 공원이 아닌 이 배후에 산이 있거나 그런 그 완충 지역을 해준 그런 공원이 조성됐을 때 이 생태계의 건강성을 보면서 청명산이나 광교호수공원 같은 그런 지역들, 반밭 생태공원 같은 그런 지역들은 뒤에가 숲이 있기 때문에 생태계 건강성 유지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앞으로 우리나라 추세도 지금 계속 인위적인 부분을 줄이는 식으로 공원이나 그런 부분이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 청명산 광교호수공원, 그다음에 이제 이 주, 그 여력이 된다면 반밭 청개구리 공원이나 그런 부분들을 같이 해서 맹금류의 존재를 확인하면서 그 개체수나 그런 걸 통해서 그 지역 생태계를 전반적으로 한번 훑어볼 수 있는 방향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앞으로는 맹금류 쪽으로 모니터를 지금 새 조류 모니터링을 그 방법을 옮겨갈까라고 하면서 우리가 도심의 새들을 보는 방법으로 그 현장에 있는 공원의 생태계를 유지하는 그 방향으로서 그 지표종으로 앞으로 나아가겠다라는 의미에서 이번에 발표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발표를 이제 마쳤고 함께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의견을 모을 텐데요. 어떻게 하면 이 수원시에 다양하게 등장하고 있는 그 도시개발은 이제 야금야금 어쨌든 들어가고 있고 또 우리 사회는 지금 아이엠에프보다도 더 무서운 뭐 한파가 찾아오고 있다고 사람들 곳곳에서 만나게 되면 어 그래서 무슨 나도 살기 좀 살, 어, 살기 어려운데 뭐 다른 뭐 반딧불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내가 어떻게 그걸 살려야 되냐. 이게 이제 또 한국에 살아가고 있는 시민들의 어, 정서라고 언론에서는 얘기하죠. <laughs> 언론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우리 이 수원시를, 수원시의 여러 가지 생물다양성 증진과 관련된 문제를 풀어야 될지 어, 이야기를 좀 제안도 해주시고 앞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했던 것에 대해서 참가자들께서 말씀을 하지 않으신 분들 중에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느 분께서 좀 해주시겠습니까? 김병준 선생님 저를 본 것 같은데
네.
간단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 누가 옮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 그거보다도
오늘 그 여러분들 참 전부 그저 돈도 안 되고 힘만 드는 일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그 제가 이렇게 보면 특히나 이제 뭐 이런 철새 맹금류 쪽도 그렇고 또 여러 가지 꽃 그런 거를 찍는 그 작가들이 있어요. 수원 시내도. 그래서 전 작가들을 몇 아는데, 뭐 예를 들어 맹금류 하면 맹금류만 찍으러 다니는 전국을 돌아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수원에 이제 맹금류 쪽도 그렇고 또 아까 그 꽃도 칠보산에 그 짠 여러 가지 그런 것 그것만 또 찍으러 전국 팔도강산 돌아다니는 분들이 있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수원 지역의 그 꽃사진이나 이런 거 어디 광교산 어느 구석에 있다든가 칠보산 어느 구석에 뭐가 있다 아주 다 잘 알아요.
칠보치마.
그런 분들 많이 이용했으면 그나마 여러 가지 이제 자료 수집하는데 굉장히 좋은 자료가 되실 것 같고, 결과적으로 오늘 여기 환경이라는 말은 하나도 써있질 않은데 모든 생물이 자라기 위해서는 생물 환경이 맞아야 되는 건데 먹이사슬이 연결된다든가 뭐 그러면 다 살아갈 수 있고 버티는데 지금 환경에 대한 얘기를 한, 한 번도 안 하시더라고. 그래서 환경이 맞아야 이놈들이 전부 살아가는 건데 환경이 안 맞으니까 전부 뭐 멸종이 되고 자꾸 그런 현상인데, 그래서 앞으로 환경을 맞춰주는 쪽으로 우리가 좀 노력을 많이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예, 또 말씀해 주실 분. 아, 돌릴까요?
제가 할게요.
아, 예. 남동현 의원님.
예, 좀 늦게 하는데요. 평소에 이제 생각했던 거라서 좀 잠깐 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그 외래종에 대한 생각이 좀 인식을 달리했으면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너무 쇼킹하게 얘기하면은 저한테 돌 던지는데, 그래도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던지고 싶어서 한번 말씀드리면은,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붉은귀 거북이 있는데 걔가 왜 왔냐는 걸 좀 저는 그 입장에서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만석거에 그것이 있으면 다 잡아서 잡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우리가. 근데 그걸, 그걸 그렇게 풀어준 사람은 대부분 이제 스님이나 보살님이나 되게 불교 관계자들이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애들이.
애들도 하고, 그죠? 근데 최초에 이제 대부분 이제 거북은 어, 이게 들어, 들여와서 했을 때는 원래는 자라나 이런 식으로 했어야 되는데, 남생이나 그게 아니라 이제 붉은 거북이 싸고 이제 가지고 쉬우니까 그걸 많이 이제 방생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다르게 좀 쉽게 더 얘기하면 외국인 노동자가 오늘 식당에 가는 곳만 다 있어요. 오늘 점심 먹었는데 아, 말도 잘 못하네 하면서 조금 뭔가 핀잔도 하는데, 아, 저 사람들이 왔는데 우리 노동자의 일자리를 많이 뺏어요. 이백만 원짜리 월급 받을 사람 백만 원에 하니까. 그럼 저 사람들을 어떻게 제거해야 되는가?
그 생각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우리는 다민족 국가인데. 저는 심지어는 너무 쇼킹합니다. 단풍잎 제비풀을 꼭 저렇게 제거하는 게 맞는가? 어? 그 가시박을 그렇게 제거하는 게 적정한가? 아, 생물이 뭔 죄가 있다고. 제가 좀 근본적인 생각을 가져가면은 생물 평등주의적 입장에서 저 녀석이 나하고 등간데 생명에 있어서는 좀 더 다시 생각을 좀 더 조심스럽게 손을 대면 어떨까. 근데 그런 인식은 안 가지고 무조건 외래종이야, 나쁜 거야, 제거해야 돼, 베버려야 돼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소모적인 행위라는 거죠. 그 예산 아무리 투자해서 해보세요. 대부분 제가 보기에는 쉽지 않거든요. 그 제거한다는 게. 그래서 정말 생태적인 관리 기법을 더 가져오고 지혜롭게 예산을 투자해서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인식의 개선이 근본적으로 개선돼야 하지 않을까. 외래종이라고 귀화종이라고 뭐 무조건 제거하는 우리의 이 인식 시스템, 획일하는 시스템 좀 더 나가면은 막 더 여러 가지 생각했는데 그런 측면에서 외래종에 대한 인식 개선을 해서 좀 더 현명한 그 투자를 통해서 관리하는 기법을 개발하고 좀 더 조심스럽게 손을 대는 거. 그게 이제 아까 얘기했던 뭐 풀베기도 그런 거죠. 아니 하천에 풀이 났으면 무조건 나쁜 것인가? 어? 지저분한 것인가? 그건 아니라는 거죠. 만석거에 풀 빼면 돼요. 아, 좀 지혜롭게 했으면 좋겠다. 어떤 생물에 대한 손을 대는 거는 좀 더 연구하고 조심스럽게 꼭 댈 거는 대야죠. 우리 집 정원에 잡초가 있으면 뽑아야죠. 제초약을 뿌릴 수도 있는 거고 심지어는. 그렇지만 좀 더 조심스럽게 하면은 우리 애들이 놀기에 더 좋고 건강한 우리 어, 생태 도시를 만들지 않겠나. 그런 측면에서 통로의 측면에서는 우리 수원시가 지금 아직 접근을 못하는 게 제가 보기에는 생태 통로의 생태 네트워크 측면 너무 고려가 안 되고 있어요. 어, 전임에 이제 부의장이셨던 이재준 부장님 계셨는데 뭔가 하실 줄 알았더니 그 측면에서는 이렇게 너무 어려워서 아마 진도가 안 나온 것 같아요. 가장 이제 우리가 연결하기 쉬운 게 있어요. 우리가 하천 쪽에 계시니까 하천 연결하기 쉽거든요. 하천은 어도만 좀 만들어주면 저기 황구지천에 노는 녀석이 평택까지 갔다가 올라올 수 있는 길들을 만들어서 최소한 수원 내에 있는 녀석이 수원천에 있는 녀석이 서호천으로 해서 만석거까지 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너무 꿈 같은 동화 같은 얘기지만 저는 어, 녹지의 연결성, 토양의 연결성, 바람의 연결성 다 하는데 물의 연결성은 우리 수원에서 물숫자들은 수원에서 한번 생태통로의 고민들을 담아서 다양성을 실현한다면 어떨까 생각을 마지막으로 이제 이상경 <laughs> 사회장이 이제 빨리 끝내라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 빨리 끝내라는 말 안 했어요. <laughs>
음, 그 다음에 습지의 측면인데요. 지금 습지가 여러 곳에 많이 있어요. 하천 자체가 습지고 저수지가 수원에 열 개 정도 되는데 어, 그런 습지가 있고 다른 습지도 있는데 제가 어, 이 습지에서 이제 좀 아쉬운 게 좀 전에 녹지사업소에서 얘기하다 왔는데 팀장님하고 왜 화성 안에 습지가 없는가요? 화성 안에.
화성 안에는 원래 이제 우리가 어 뭐 동문의 습지 두 개, 쌍지라고 되더라고요. 쌍지, 남문의 쌍지, 동, 어, 북지, 쌍, 쌍지 이렇게 쌍지로 개념이 있대요. 원래 정조가 만들 때. 그리고 화성 안에도 행궁 안에도 거기에 쌍지가 있어야 맞는데 없다는 거죠. 그래서 결정적인 건 어, 팔달산이 너무 건조화돼 있다는 거죠. 건조화돼 있다는 거죠. 땅이. 그 위에 중턱이 약수터도 있고 한데 물길이라는 물이라는 것을 너무 없어요. 너무 없어도. 그래서 저의 바람은 어 뭐 선경도서관 쪽이든지 저쪽 뭐 이쪽 중, 뭐 중간 약수터 쪽이든지 아니면 원래 행궁 안에 그 연못을 복원하는 것은 문화재청도 어떻게 보면 좋아하지 않겠나. 그리고 우리나라 정통 정원 공원은 이 연못 개념이 있어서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하는 것, 또는 지금 장안문 옆에 장안공원이 있는데 거기가 원래 논터로 이 논 경작지라서 논을 최소한 어느 정도 만들어서 습지를, 논습지를 보여주면 참 좋은데 그게 복원이거든요. 꼭 우리가 저런 생태공원 뭐 공원이 아니라 어, 그 논습지를 한마디 정도만 만들어서 거기서 체험할 수 있고, 정말 우리 이 화성의 그 자급 현대 도시는 원래 논습지를 통해서 자급자족하는 도시였거든요. 근데 그 논습지와 산업이 연결되는 농업과 이 연결되는 이게 우리가 너무 접근을 안 하는 거 아닌가. 저는 조금만 노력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장안공원 일부 공간을 뺀다든가, 아니면 만석공원에도 그 만든, 만석골 만든 게 서호공원을 만든 게 다 논 때문에 한 거 아니에요? 근데 서호, 서호저수지는 논이 밑에 있으니까 그나마 뭐 당연히 지금도 보이니까 상관이 없는데 만석공원은 전혀 논의 논자는 알 수가 없는 공간이 됐거든요. 그래서 논습지나 어떤 연못습지 이런 것들을 만들고 <laughs> 이제 끝내라고 했어요.
까지. <laughs> 예.
<laughs> 마지막, <laughs> 마지막 하나 말씀드릴게요.
예.
예, 우리, 우리 저기 팀장님이 제일 싫어할 것 같은데, 제가 벌써 삼 년 전, 사 년 전 팀, 이거 생물다양성 위원장 하면서 건의드렸던 거 항상 똑같이 한 번 더 드리면은, 수원시 예산 가운데 이조 원 가운데 생물다양성 예산이 얼마인가라는 걸 어, 인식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에스디지에서 막 많은 논의를 지난번에 경기에서 했었는데 거기서 많이 나온 것 중에 하나가 이 예산의 항목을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이냐는 거거든요. 돈 없는 그 조직은요, <laughs> 속된 말로 힘이 없습니다. 그 예산을 투자하지, 투자하지 않는 어떤 행위는 허구입니다. 예산이 들어간 우리 수원시, 그것을 계속 저는 공표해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의제가. 그래서 이조 원 중에 생물다양성 예산은 막 긁어 모아보세요. 다 지금 가져오면요, 녹지사업소 예산이고요. 우리 진짜 순수하게 정책과로 다양성 예산은 억 단위가 넘어갈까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그 예산을 좀 만들어내고 그걸 보여주고, 부족한 부족하다 보여주고. 근데 최근에 이제 긍정적인 것은 우리 시장님께서 생물자원관하고 해서 뭐 이런 것도 만드시는데, 뭐 그건 이제 워낙 큰 거지만 자체 이런 예산들을 또 보여주는 걸 만든, 보여준다면은 앞으로 우리 이 일이 발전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어, 또 얘기를 해주실 분 계십니까?
다 가, 가도 뭐 여기 계신 분들은 저기 얘기 좀 하시죠. 아, 없습니까?
저, 저 질문 좀.
예. 아, 예, 예, 예.
아, 예, 저기 남구 선생님 말 어느 정도 동의는 합니다. 딱 한 가지 그 뭐지? 외래 생물이라고 해서 무조건 제거해야 되는가? 같은 생물종이라는 입장에서 뭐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도 이제 청계천에 가시박이 나온 지는 꽤 오래됐었는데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났다가 이런 과정들을 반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타났다고 바로 제거하기보다는 상황을 좀 살펴보자라고 하는 것은 저도 이제 동의하고, 일단 저는 유정수 팀장한테 질문 하나, 팀장님께 예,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아까 이제 말씀해주신 내용이 여러 가지는 사실 개인적인 견해라고 저는 판단되져요. 지금까지 이제 공무원들과 만났던 그런 사례로 비교해 봤을 때 예, 좀 좋게 봐달라, 예견을 주시면 충분히 같이 할 수 있지 않겠냐라고 얘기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팀장님의 개인적인 <laughs> 의견이 더 예, 많을 거라는 생각인데, 지금 수원시에서 수원청개구리 관련해서 어떤 의지를, 팀장님의 의지 말고요, 시 자체 의지라든가 과연 그 원서식지를 보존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었는지, 노력이 있었는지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듣고 싶습니다.
지금 수원 청개구리에 대한 관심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수원의 상징물로서, 주류 상징물로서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고, 그리고 뭐 캐릭터 만들면서 굉장히 노력을 했고, 그래서 관심도 굉장히 많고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어, 쟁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수원 청개구리가 수원에서 살고 있느냐, 살고 있다고 지금 현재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진짜로 사느냐, 그거를 안 믿는 사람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그 원서식지를 얘기를 할 때 여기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보존해야지 된다라고 하면 그거를 이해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아마. 왜냐하면 한 십만 평이 넘는 대규모 단지를 몽땅 다 보존하자 라고 얘기를 하면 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그 땅을 뺀 상태에서 무슨 개발을 한다, 그거는 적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절대로 아마 불가능할 거고, 다만 우리가 특정을 해주면 돼요. 이 지역에서 나오니까 이 지역만 이래도 보존해달라. 그게 뭐 천 평이 됐든 이천 평이 됐든 이런 정도면 수용을 하겠죠. 근데 지금 현재 어 보면 어디가 있는지, 물론 이 땅 전체에 있는데 그 중에 여기에만 있는지 전체에 다 있는지 아직 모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힘들 부분이 있고, 또 한 가지는 개발이 될지 안 될지 모르기 때문에 도시계획을 하는 사람만 지금 현재 머릿속에서 이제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을 건데, 그 그림을 그리는 과정에서 확정되기 전까지는 아직까지 안 됐다라고 얘기를 할 것이고, 우리도 사실 비행장이 옮길 것이냐라고 얘기하면 옮길 수 있을까? 옮겼으면 좋겠다 까지는 백 퍼센트인데 옮길 거다 라고 확정 짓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거를 뭐 보존하기 위해서 어떤 액션을 취하거나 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보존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부분이 제도적으로 그 그림상에서 보존되는 지역으로 만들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 같은 저렇게 큰 땅을 통짜가 아니라 쪼개서 일부라도 어느 지역 하나를 특정해서 그 지역만큼은 무조건 해야지 된다, 보존해야지 된다, 이런 쪽으로 나갈 수 있게 지금 그 범위를 축소시킬 필요성이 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거기에 있다, 그 땅에 있다, 그러면 어디 있냐 라고 얘기했을 때 할 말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모니터링은 하지만 모니터링 했을 때 뭐 몇 마리가 나왔다, 요거만 나오지 어느 지역에 어떻게 나왔다, 이, 이 땅이 이따만큼 큰데 그러니까 그 땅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여기랑 비슷하거든요. 이렇게 쫙 있고 저쪽에는 비행장, 여기에는 하천. 그러면 여기에는 많이 살고 있고 저쪽에는 별로 안 살고 있고 저쪽에는 뭐 별로 없고 뭐 이런 식으로 특정이 되면 괜찮은데, 여기 살고 있어. 근데 나도 나가보지만 아, 여기에 살고 있는지 여기에는 분명히 살고 있고 내가 봤어. 근데 저쪽에 없을까? 저기는 빼야지 되나? 이거를 자르질 못하겠는 거예요. 내 맘대로 자르라고 그러면 여기만 보존하고 저쪽은 안 해도 되니까 여기만이라도 살려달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지금은 땅이 너무 커요. 그 큰 땅은 못 지킵니다. 잘라야 됩니다.
예. 또 뭐 질문이 있거나 아니면은 제안하시거나 그럴 사항 있으십니까? 예.
아, 저는 죄송해요.
그러면 음, 음. 말씀하세요.
그 어떤 사실 지금 발견되는 게 굉장히 축소돼 있어요. 그 십만 평 중에서도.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정확한 지점 표시가 된 자료가 축적돼 있다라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살려볼 의지가 있으시다라는 건가요? 저도.
그렇죠. 어차피
근데 그거를 요청하셨으면 당연히 드렸을 건데 왜 요청을 안 하신 거야?
그리고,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도시개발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생태적이고 자연적인 그 공간이다 하는 게 제일 먼저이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친환경적으로 개발한다는 건 백 퍼센트입니다. 다만 그 친환경적인 게 우리가 생각하는 친환경이냐 아니면 그 건설업자가 생각하는 친환경이냐가 문제가 될 뿐이지. 그리고 어 요즘 아파트들 지으면 지상에다가 저기 그 주차장 안 만들고 다 공원 만들잖아요.
네.
똑같습니다. 여기도 공원이 적어도 육십 퍼센트 이상은 들어갑니다.
지하는 다 팔지 몰라도 위쪽은 육십 퍼센트 이상이 공원으로 될 거예요. 녹지 지역이고 막 그럴 거예요. 근데 그곳이 여기냐 아니면 저쪽 밑이냐, 이거는 지금 그림 그리고 있는 거 사람들이 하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그림 그리는 사람들한테 이 정보를 주고, 그리고 요구를 할 때 환경과에다가 요구하면 환경과에서 당연히 해준다고 그러죠. 그래서 공문 보냅니다. 근데 거기서 무시해버리면 그걸로 땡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보내면서 도시과 쪽에도 같이 보내야지 되어 있고, 관계되는 모든 곳에서 다 보내놓는 거예요. 어차피 뭐 들어주면 들어주는 거고 말면 마는 건데, 한 곳에다 했다고 시청에 우리 루트는 여기니까 여기만 얘기했다. 그래서 거기서도 내부적으로는 얘기를 분명히 해요. 안 들어주니까 문제가 되는 거지. 나중에 뻐그러졌을 때 내가 얘기했는데 니네 왜 안 했어? 그러면 우리도 걔네한테 얘기했는데 걔네가 그랬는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 우리한테는 하는 건 당연한 거고, 우리는 계속 그 자료를 받아서 그걸 내부적으로 다시 재생산해가지고 계속 뿌릴 건데, 그거보다 중요한 일은 우리가 그 일을 막을 수 없고 우리가 그 그림을 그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는 사람한테 직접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분명히 연구를 해야지 된다는 거죠.
예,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